자, 이번 경기는 준결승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 경기에 이변이 일어났고요. 예선 3위로 올라오신 이제 사모님께서 예선 2위로 올라오신 송치님을 이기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저희 사모님 첫 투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첫 투구 스트라이크로 시작을 하시고요. 자, 당연히 예선 1위로 올라오신 저희 회장님도 이제 첫 투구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네, 저희 클럽이 이렇게 토너먼트 경기를 처음 진행하다 보니까 약간 매끄럽지 못하고 저 또한 해설을 이렇게 처음 하는 거라 매끄럽지 못한 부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스트라이크로 시작을 하고 계십니다. 네, 역시 역시 잘 치십니다. 저희 회장님은 구력이 이제 3년 정도 되셨는데 유일하게 이렇게 털어치기를 구사하고 계시고 상당히 회전도 좋으시고, 네, 스피드도 많이 잘 나오고 계시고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네, 에보도 220점대로 상당히 높은 점수를 보유하고 계십니다. 네, 두 번째 투구 역시 스트라이크, 네, 더블을 기록하고 계십니다. 네, 저희 사모님도 상당히 선방하고 계시고요. 유일하게 여자분이 올라오셨는데, 예, 준결승까지 올라오셨습니다. 네, 두 번째 투구. 자, 네, 한 핀이 남았고요. 네, 역시 좀 자세는 약간 흐트러지지만은, 네, 마지막 공이 놓는 순간에 되게 정확하게 잘 놓으시니까 이렇게 핀을 많이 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카바는 네, 역시 하시고요. 네, 이렇게 카바도 잘 하시는 거 보니까 그래도 여자분 치고는 되게 이렇게, 예, 점수가 그래도 좀 상위권에 포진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투구. 네. 이제 후반부로 오시니까 체력이 많이 떨어지셨나, 네, 팔 끝을 끝까지 올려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인지 지금 스플릿이 나 있는 상태시고요. 네, 지금은 이제 저희 클럽에서 1대1 토너먼트다 보니까, 예, 다들 이제 다 이렇게 관람을 하고 있고요. 또 이런 문화들이 이렇게 빨리 장착이 되어서 많은 시합들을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스플릿인데 두 핀 처리, 한 핀은 오픈한 상태고요.
네, 저희 지금 회장님께서는 지금 더블을 기록을 해놨기 때문에 자, 이번에 이제 도망갈 기회시고요. 자, 점수가 이번에 터키까지 치시면은 점수가 많이 차이가 나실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투구. 네, 한 핀이 쓰네요. 네, 아까 저랑 할 때랑 사묵 좀 다른 느낌이 드네요. 네, 역시 이 사모님이랑 치기 때문에 이렇게 좀 템포를 맞추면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10번 핀. 네, 그래도 깔끔히 처리하시고요. 네, 놓칠 뻔한 것 같은데 또 쓰라린 가슴을 또 만지십니다. 네, 역시 카바도 잘하시고 또 이 일관성도 되게 좋으시고요. 또 최근에는 또 300점 퍼펙트도 치신 분이라 되게, 예, 볼링에서는 잘 치고 계십니다. 역시 스트라이크. 역시 잘하십니다. 역시. 예, 취미로 이렇게 볼링을 시작하고 계시지만은 앞으로 프로까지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 사모님 투구. 네. 아우, 많이 빠졌죠? 네. 끝에 이제 7번 핀, 네, 끝으로, 네, 많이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러면은 점수 차이가 많이 벌어진 상태라, 네, 여기서 큰 실수를 해버리면은 이제 쫓아가기가 좀 많이 어려워집니다. 네, 카바를 자, 향해서, 아, 이번에는 카바가 됐네요. 네. 어떻게 저렇게 놓는 이 자리가 너무 좋고 또 마지막 투구 때 이렇게 잘해서 그런가, 예, 이렇게 원하는 곳으로 공을 잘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 투구. 네. 이번에는 잘 들어갔고요. 아, 헤드를 놓쳤죠. 3번으로 밀고 들어갔네요. 네, 핀이 4핀이 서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제 우리 사모님께서도 이제 경기가 이제 한 6경기까지 올라오시다 보니까 체력이 이제 급속도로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네, 여자분께서 이렇게 경기를 오랫동안 치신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시죠.
자, 어우, 전부 다 4핀을 오픈을 해버리신 상태군요. 네, 이러면은 이제 점수가 많이 차이가 날 텐데, 네, 어떻게 극복을 할 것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저희 회장님께서 자비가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죠. 스트라이크를 쳐놓은 상태. 자, 더블을 갑니다. 어우, 자, 역시 더블을 기록을 했죠. 이러면은 이제 점수 차이가 엄청 많이 벌어질 건데, 자, 지금 이제 역시 자비는 없었습니다. 네. 역시 승부에, 그러니까 저희 회장님이 참 이렇게 이 시합에서 승부욕이 되게 강하신 것 같더라고요. 예, 나이는 이제 저보다 어리긴 하지만 이 볼링에 있어서는 임하는 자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아, 또 던졌습니다. 어우, 이번에는 스플릿. 야, 스플릿이 났네요. 자, 더블을 잡아놓고 스플릿. 이게 이제 사모님이랑 치다 보니까 약간 이제 두껍게 들어가는가 싶기도 하네요. 자, 야, 네, 한 핀 처리했고요. 한 핀은 오픈되어 있는 상태시고요. 자, 저희 사모님 투구 하시고요. 자, 7번째 투구. 자, 들어갑니다. 네. 아, 네. 오른쪽이 두 핀이 지금 섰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회장님하고 저희 이제 점수 차이가 많이 벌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카바는 네. 네. 아우, 한 핀이 남아버렸네요. 이러면 많이 어려워질 건데, 자, 한번 끝까지 한번 치시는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까지 올라오신 것만 해도 참 대단하십니다. 저는. 네. 아, 네, 많이 흔들리죠? 자, 헤드핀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볼이 자꾸 깊게 두껍게 들어가지 않으면은 또 얇게 들어가고 이렇게 자꾸 이렇게 헤드핀을 놓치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예, 급속도로 체력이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자, 1, 3, 네, 1, 2번 핀 어떻게 처리하실지. 네, 스페어, 네, 스페어 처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네, 이번에는 저희 회장님 7번째 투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털어치기에 네, 구사를 하시죠. 자, 털어치기 들어가고요. 자, 역시 스트라이크. 네. 네, 역시 잘 치십니다. 네. 이 시합에서는 제가 봤을 때 여자하고 남자하고 뭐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무조건 이기셔야 된다는 생각에 네, 열심히 잘 치십니다. 앞으로 네, 선수 생활을 하셔도 뭐 부족함 없는 실력을 가지고 있는 분이기도 하죠. 자, 여덟 번째. 네, 이번엔 스플릿이 났네요. 네, 지금 핀이 3번 핀하고 네, 10번 핀이 쓴 것 같습니다. 아, 2번 핀하고 10번 핀이 섰네요. 네, 이번에는 어떻게 처리할지. 자, 네, 2번 핀 한 핀만 처리가 됐네요. 점수 차이는 이미 이렇게 크게 벌어졌기 때문에 네, 승부는 이제 결정이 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저희 사모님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투구를 하고 계십니다. 아, 스플릿이 났네요. 이 나인에 이제 기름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네, 공이 이제 두껍게 계속 들어가니까 이렇게 핀이 계속 스플릿이 났네요. 네, 더군다나 이제 여성분이 치시다 보니까 힘이 많이 빠져서 이렇게 두껍게 들어가 버리면 스플릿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투구를 하시는데 두 핀만 처리된 상태고 한 핀 10번 핀은 오픈을 하셨네요. 자, 마지막까지 열심히 치고 계시는 저희 사모님을 이렇게 응원을 한번 합니다. 네. 끝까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모님 투구. 예. 아, 스트라이크. 네, 끝까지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참, 네, 자랑스럽고, 네, 앞으로도 더 기대가 됩니다. 네. 저희 회원님, 네, 여성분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앞으로 여성 회원분들도 많이 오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한 핀이 남았네요. 네, 이미 승부는 이제 결정이 된 것 같아서 네, 크게 그렇게 뭐 이변이 없는 한 경기는 결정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회장님 이제 9번째 투구를 하고, 네. 역시 카바는 100%네요. 네, 역시 잘하십니다. 네, 어디 흠잡을 데 없을 만큼 실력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저희 클럽에서도 많은 시합을 통해서 네, 많은 이런 재밌는 경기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자, 네, 마지막 투구를 던지십니다. 네, 스트라이크. 역시 잘하십니다. 네. 예선 1위가 그냥 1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끝까지 지키시고 이렇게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나이는 어리지만은 참 배울 게 많은 친구입니다. 예. 네. 자, 11번째 투구. 아, 나이스 스트라이크. 더블을 기록하고요. 네. 역시 모든 임하는 자세가 역시 남들보다는 조금 더, 예, 집중력도 항상 좋고, 예, 우승까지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투구 갑니다. 네. 아, 마지막까지 스트라이크 터키를 기록하고 마지막 203점으로 네, 경기를 마무리 짓네요. 네, 승부는 이미 이제 결정이 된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우리 사모님도 10프레임 투구를 하고 계십니다. 아우, 네. 야, 너무 잘 쳤다고 이렇게 박수를 쳐드리고 싶네요. 예, 여성분이 여기까지 오는 것만 해도 참 대단한 일인데, 이 마지막까지 이렇게 잘 쳐주시니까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카바, 예, 카바까지 해주시고, 자, 이제 마지막 투구를 향해 갑니다. 예. 자, 이번에 마지막 투구. 자, 보시죠. 어우, 한 핀만 처리해서 134점으로, 네, 마지막 경기를 마무리 졌고요. 자, 이럼으로써 다시 이제 회장님께서 결승전에 진출하게 되었고요. 마지막까지 결승전, 네, 끝까지 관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